저저씨 대박 대박. 오늘 대박이야. <laughs> 안 봐도 오늘 대박이야. 이곳은 전남 보성입니다. 여기 소류지에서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이쪽 포인트도 엄청 예쁘다. 아, 대 한번 펴보자. 여기 수초 짧은 쪽과 중앙 긴 쪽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짧은 데부터 펴볼까? 가까운 쪽에는 지금 부들이 누워있고요. 여기 부들, 떼짱, 맹탕. 아, 여기 대필 때 이, 이 느낌이 너무 좋아. 오, 땀났어, 땀나. 이제 막 대를 다 폈는데 바로 케미컬 넣을 시간입니다. 금요일 퇴근하고 왔더니 역시 시간이 부족하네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가람님표 요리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막 김이 펄펄 나는데 와. 붕어가 전혀 안 움직여 버리네요. 큰일 났습니다. 아직 한 마리도 못했습니다. 지금은 열두 시 반입니다. 반응이 전혀 없어가지고 자고 새벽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입질이 없는 곳이 있다니. 아, 아침장 잠깐만 봐보고 아니면 이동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토정터에서 꽉 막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커피 한잔 마시면서 다음에 어디 갈지 상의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흥 쪽으로 달려보겠습니다. 음, 가는 길에 여기를 한번 탐색해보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물이 맑아서 안 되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풍천재라는 곳입니다. 가는 길에 한번 들렸습니다. 어, 릴 하시는 어르신은 인제 오시고 저기 한 분 같은 경우는 조황이 없다고 하시네요. 이곳은 한방터입니다. 한방터. 여름에는 여기도 마름에 싹 덮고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래서 다른 곳 가보겠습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보성 식당입니다. 여기 보성이야 근데? 고흥이잖아, 고흥. 아, 고흥에 있는 <laughs> 보성 식당이다. 고맙습니다. 전남에 오시면 맛있는 식당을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일 인분 팔천 원입니다. 저는 여기에 자리를 잡아볼까 합니다. 포인트 기가 막히다 진짜. 와, 마음에 듭니다. 아, 날씨도 엄청 좋고 포인트도 기가 막히고 최고입니다 진짜. 옮기길 잘했다. 꽝을 쳐도 이런 이쁜 포인트에서 꽝을 쳐야죠. <laughs> 와, 날씨 죽음이다. 어제도 날씨가 이렇게 좋았는데 왜 붕어는 안 나왔을까? 겨울엔 고흥이 좋습니다. <laughs> 뭐야? 야, 저저씨 대박 대박. 오늘 대박이야. <laughs> 안 봐도 오늘 대박이야. <laughs> 와, 월척은 안 되겠다 근데. 오, 뭔 일이래 이거. 대 하나밖에 안 폈다. 오, 오 재밌어. 야, 최고 최고. 수심 한 칠십, 팔십, 팔십 하나 폈는데 나왔어 지금. 찔로 보인다 저거.
붕어 잘 잡세.
어이구야.
붕어 잘 잡세.
어, 어이구야.
여기 누가 나 규제를 하라 없대요.
<laughs>
그러게 지금 이거 저 쓰레기 버리면 안 돼. 잘, 잘 잡히네 이제.
네. 네, 꼭 잘 치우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쓰레기 잘 치워주고 그래야 돼.
예, 당연하죠.
우리 저 불악에도 지금 쓰레기 던지면 나가면 못하게 하거든.
예, 알겠습니다. 아홉 치급 붕어인데 이거 빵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완전 이쁜 붕어 나와버리네. 마음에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저는 지금 고흥 소류지에 나와 있습니다. 금요일 퇴근하고 와가지고 어, 보성, 보성 오봉지에 갔다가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꽝을 치고 또 아침에 고흥을 헤매다가 이곳 소류지까지 오게 됐습니다. 부들과 떼짱이 너무나 멋진, 야 진짜.
여기는 수컷붕어님 자리입니다. 원래 수컷붕어님이 먼저 와가지고 좋은 자리를 저한테 양보해주고 더 좁은 자리에 들어갔습니다. 수컷붕어님 고마워요. <laughs> 오늘 꼭 큰 놈 잡아야 돼. 아, 못 잡으면 내가 미안하니까.
저는 오늘 목표 월척 한 마리.
월척 한 마리, 세 마리 잡아야지.
아, 한 마리.
뭐야? 뭐야? 이 잔챙이 뭐야? <laughs> 이런 것도 있네? 잔챙이도 있었네요. <laughs> 아까 처음에 앞치 두 마리가 나오길래 아, 그 평균 씨알인가 보다 했는데 아주 잔챙이도 나옵니다. 어제는 이런 것도 못 봤다 내가. 들어가 빨리 물에 들어가. 음. 아니 왜, 왜 갑자기 잔챙이만 나와? <laughs> 이유가 뭔데 갑자기? 이상하네. 여기 작아졌어. 여러분, live commerce가 뭔지 아십니까? live commerce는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상품을 판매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어, 쉽게 말해서 라이브 홈쇼핑. 홈쇼핑과 가장 다른 점은 방송 중에 채팅을 통해서 궁금한 점도 물어보고 이렇게 대화가 가능하다는 점. 제가 왜 live commerce를 설명하냐고요? 낚시업계도 live commerce가 생겼습니다. 어, 지지커머스라는 곳인데요. 어, 저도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한참을 살펴봤는데 어, 완전 신기합니다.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상품을 설명해주고 대화하면서 이렇게 물품을 판매한다는 거, 저는 낚시업계의 엄청난 발전 또 새로운 도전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여가지고 광고를 조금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낚시업계의 큰 발전이니까요. 어, 지지커머스라는 어플을 한번 설치해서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굉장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방송 중에는 우주 초특가 <laughs> 그런 특별한 이벤트도 있다고 하니까요. 어, 이런 게 생겼구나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왜 갑자기 잔챙이만 나와? <laughs> 세 마리 연속 잔챙이 나와버리네. 두 마리 아홉치 나오고. 음, 부러뜨리지만 마.
네.
어, 그 찌는 이만 원짜리인데 괜찮아. 편하겠어.
아, 끼 바꿀래?
내 이름 써있는 거야 그거. 내 이름 써있는 거 보이지 찌에? 어. 사삭한하고 똑같이 떨어진다. 오늘 내 찌가 저기 빠빠이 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laughs> 저기서.
저쪽이 제일 잘 나와. 크진 않아도. 체형이 괜찮아요, 생각보다. 이대로 커지면 돼요. 이 체형 그대로 커지면 돼. 지금 주간에는 월척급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주종이 아홉 치, 여덟 치네요. 오야야, 아이고 못 재겠다. 어이구, 어이구 이쁘다. 야, 붕어 괜찮네. 기가 막힙니다.